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고된 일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시월 십육일 토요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아침 일찍 오늘 하루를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아침에 주시는 특별한 은총으로 인도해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실 말씀은 욥기 팔 장 팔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청하건대 너는 옛시대 사람에게 물으며 조상들이 터득한 일을 배울지어다. 우리는 어제부터 있었을 뿐이라. 우리는 아는 것이 없으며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와 같으니라. 그들이 내게 가르쳐 이르지 아니하겠느냐? 그 마음에서 나오는 말을 하지 아니하겠느냐? 왕골이 진풀 아닌 데서 크게 자라겠으며 갈대가 물 없는 데서 크게 자라겠느냐? 이런 것은 새순이 돋아 아직 뜯을 때가 되기 전에 다른 풀보다 일찍이 마르느니라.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자의 길은 다 이와 같고 저속한 자의 희망은 무너지리니 그가 믿는 것이 끊어지고 그가 의지하는 것이 거미줄 같은 즉 그 집을 의지할지라도 집이 서지 못하고 굳게 붙잡아 주어도 집이 보존되지 못하리라. 그는 햇빛을 받고 물이 올라 그 가지가 동산에 뻗으며 그 뿌리가 돌무더기에 서리어서 돌 가운데로 들어갔을지라도 그곳에서 뽑히면 그 자리도 모르는 채 하고 이르기를 내가 너를 보지 못하였다 하리니 그 길의 기쁨은 이와 같고 그 후에 다른 것이 흙에서 나리라. 하나님은 순전한 사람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악한 자를 붙들어 주지 아니하심으로 웃음을 네 입에 즐거운 소리를 네 입술에 채우시리니 너를 미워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라. 악인의 장막은 없어지리라. 오늘 이 말씀은 빌닷이 욥의 친구, 두 번째 친구인 빌닷이 욥이 고난당하는 것을 보고 위로하겠다고 찾아와서 하는 말씀이죠. 사람은 누구나 다른 사람을 보면 가르치고 훈수를 두고 충고를 하려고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내가 하면 더 잘할 것이라고 하는 믿음, 생각 때문이지요. 그래서 운동장에서 공을 차고 있는 선수보다 그것을 지켜보고 있는 사람들은 모두 감독 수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된다, 저렇게 하면 될 것이다, 자기 생각들을 다 갖고 있지요. 그런데 실제로 자기가 운동장 안에 들어가서 뛰어보면 밖에서 갖고 있던 생각하고 많이 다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몸이 마음대로 되지 않고 공도 뜻대로 되지 않기 때문이죠. 특히 바둑을 둘 때 옆에서 한마디씩 하다가 싸움이 일어나기도 하지 않습니까? 실제로 보면 마음대로 안 되거든요. 인생도 그와 같습니다. 다른 사람이 사는 것을 보면 왜 저렇게 살까 싶지요. 그러나 다른 사람의 인생을 보고 해주고 싶은 말이 참 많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을지라도 축구 경기나 바둑처럼 본인이 당사자가 되면 또한 사정은 달라지죠. 이렇게 우리가 다른 사람 위로하고 충고하고 훈수를 두고 싶을 때, 위로하고 싶을 때 어떤 것을 미리 한번 생각하면 좋을까요? 첫째는 경험은 진리가 아니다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옛 시대 사람에게 물어보라고 하죠.
팔 절에 보시면 청하건대 너는 옛 시대 사람들에게 물으며 조상들이 터득한 일을 배울지어다. 경험을 물어보라는 것입니다. 왕골이 진풀이 아니면 나겠으며 갈대가 물 없이 자라겠느냐. 왕골과 갈대가 물을 의지하고 자라는 것처럼 욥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살 수가 없다. 지금 당하는 고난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결과로 말라버린 왕골 같다, 갈대 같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그래서 말하기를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자의 길은 다 이 같다, 이와 같다는 거예요. 이 말은 지금 욥이 하나님을 잊어버린 자라는 것이죠. 그러나 욥은 우리가 아는 대로 하나님을 잊어버린 일이 없습니다. 지난 주일에 믿음은 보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함부로 다른 사람을 바라보며 내 믿음의 수준이 이 정도다, 내가 너 믿음을 안다고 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믿음은 보이는 것과 얼마든지 다를 수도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아닌 이상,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이상 다른 사람의 믿음을 이렇다 저렇다 하는 것은 정말 교만의 출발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말하는 것, 찬양하는 것, 기도하는 것, 성경 읽는 것, 이런 것을 보고 저 사람은 가짜다, 저 사람은 형식적이다, 저 사람은 아무것도 아니다 섣불리 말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이상이요. 우리가 그런 상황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훈수두고 싶고 바르게 고쳐주고 싶고 지도하고 가르쳐주고 싶을 때일수록 내 경험은 나에게 국한된 것입니다. 사람들의 전통은 특정한 그룹에 속한 것입니다. 개인적인 경험이나 선조들의 경험과 전통이 하나님의 진리를 대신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로해야 될 상황이 될 때마다 내가 아는 것, 내가 경험한 것을 가지고 절대적인 자리에 놓지 않으려고 사실은 애를 써야 할 필요가 있지요. 그것은 단지 내 생각이요, 내 경험일 뿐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들 위로하고 격려할 때 항상 내가 알고 있는 것, 나의 경험, 우리 집안의 비법, 우리나라의 전통 이런 것을 가지고 마치 그것이 하나님을 대신할 만한 진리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없다 하는 것을 늘 전제로 기억하며 모두가 진리이신 하나님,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위로하고 격려받을 수 있도록 오히려 어려운 사람, 힘든 사람, 위로가 필요한 사람을 하나님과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과 연결해 드리는 것이 오히려 좋은 위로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우리가 기도할 것은 하나님 아버지, 내가 아는 것이나 경험 가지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지 않게 하시고 정죄하지 않게 하시고 내 생각을 가지고 저 사람의 믿음이 이렇다 함부로 얘기하지 않게 하셔서 우리 모두가 다 함께 하나님 앞에 겸손히 진리를 구하며 은혜를 구하는 사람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내 생각과 차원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또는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 생각과 많이 다르죠. 비교할 수 없을 정도 차원이 아예 다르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순전한 사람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악한 자를 붙들어 주지 아니한다. 오늘 빌닷이 욥에게 위로한다고 해서 와서는 이십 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순전한 사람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악한 자를 붙들어 주지 아니한다. 순전한 사람을 버리지 아니한다. 욥은 지금 하나님께 버림당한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빌닷이 하는 말은 너는 순전한 사람 아니야 이런 얘기인 거예요. 악한 자를 붙들어 주지 아니하신 적, 그것은 욥 네가 악해서 하나님이 붙들어 주지 않고 있구나 이런 이야기죠. 전혀 위로가 될 수 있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사실은 하나님은 순전한 사람을 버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순전한 사람에게도 시험당함을 허락하시죠. 순전한 사람에게도 하나님은 시련을 허락하고 고난의 터널을 지나게 하십니다. 어쩌면 순전한 사람일수록 더욱더 어려운 일을 만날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길에는 항상 고난과 인내가 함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교회 다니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해서 인생이 살아가는데 고난 자체가 없어지거나 고통이 없어지거나 질병이 없어지거나 하는 것은 절대 아니죠. 하나님의 자녀로 그 고난과 질병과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안목이 다르고 방법이 다르고 방향이 다를 뿐인 것입니다. 혼자 고난, 고통, 악몽을 꾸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악한 자를 붙들어 주지 아니한다. 악한 자를 싫어하시죠. 그러나 하나님은 악한 자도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악한 자라고 하나님이 전혀 붙잡아 주지 않는다라고 단정 지을 수가 없다는 거죠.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 생각과 많이 달라요. 여러분 항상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좌우편에 있던 강도들을 생각해 보세요. 이미 세상 법으로는 그들은 강도요. 심판받은 사람이요, 징계받은 사람들이에요. 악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똑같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서 강도에게 뭐라고 합니까? 거기서도 그에게 구원을 베푸시고 그 악인도 하나님은 돌이키게 하시고 네가 나와 함께 오늘 낙원에 있을 것이라 하지 않습니까? 일반적으로 하나님은 순전한 사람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악한 자를 붙잡아 주지 아니하시지만 우리 그것이 하나님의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자비롭고 은혜롭고 오래 참으시는 분이라고 하지 않아요. 악한 자에게도 은혜와 자비와 오래 참으신 하나님이시죠. 이사야 오십오 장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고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가 생각하고 알고 있는 것, 경험하는 것보다 조금 다른 정도가 아니라 아예 차원이 다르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 하나님이 이래서 이렇다. 하나님이 네가 악인이라서 죄인이라서 잘못한 것이 있어서 하나님을 잊어버려서 고통이 있는 것이야 라고 단정적으로 하나님의 생각을 내가 추측해서 말할 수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를 위로할 때 하나님의 생각은 내 생각과 차원이 다르다. 내 생각에는 저 사람 용서하지 않을 것 같고 못해줄 것 같은데 하나님은 저 사람도 용서하실 수 있다. 차원이 완전히 다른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빌닷이 와서 하는 말씀을 참고로 옛사람에게 물어보라고 하는 그 옛사람들의 전통이나 경험, 하나님의 진리를 대신할 수 없는 것이죠. 내가 알고 있는 것처럼 순전한 사람 버리지 아니하시고 악한 자를 붙잡아 주지 않는다 라고 하지만 하나님은 그것만 그 국한된 하나님이 아니라 내 생각 달리 도저히 구원받지 못할 사람, 도저히 용서받지 못할 악인까지도 하나님은 돌이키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그의 길 가운데도 은혜를 예비하시고 그를 위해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는 하나님인 것입니다. 이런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가 위로할 때 먼저 기억하고 참고해야 될 것이 어떤 것일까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 각자 자기 자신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친구가 당하고 힘들 때 찾아와서 위로를 한다고 나 같으면 이렇게 하겠다, 나에게는 일이 이런 일이 있었다, 내 경험으로는 이렇게 하면 된다, 조상들은 이렇게 해서 문제를 해결했다. 모두 좋은 말이요 맞는 말이지만 그것은 모든 사람에게 항상 동일하게 적용되는 진리가 아니라는 사실을 마음에 기억하고 섣불린, 섣부른 위로보다 오히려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도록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같이 구하며 하나님은 우리 생각과 차원이 다른 부분이 있음을 기억하며 너의 죄 때문이 아니라 우리는 모르지만 하나님이 또 다른 계획하심이 있을 수도 있다 하는 사실을 인정하며 그렇게 서로 의지하고 위로하고 격려하며 이 믿음의 길을 동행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주님, 하나님 아버지, 연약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섣부른 위로보다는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하나님 품으로 연약한 자들, 고통 중에 있는 자들을 인도할 수 있는 믿음과 담대함과 지혜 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 생각 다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 우리하고 차원이 다른 하나님, 우리 생각을 초월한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약함을 사랑으로 돌봐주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당신이 외로이 홀로 남았을 때 당신은 누구에게 위로를 얻나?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마음을 그대 홀로 잊지 못함을 조용히 그대 위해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